근데 샬로 조심해요. 얘네 갑자기 문앞으로 다 나와서 인기지 박을수도 있으니까 탱커들 그.. 다 여기도 페이크 쓰긴 쓴다 으흠 우리도 페이크 쓸거여 디스마 우미 어. 끈신 끈신 끈신? 오케이 오케이 여에너미 콜럴 얼쓰룬 렉텍 뭐야 테니시티 슈즈 여기 뒤에 스카우트 있긴 해 네. 우리 뒤에 이거 물수 있을것 같은데? 오케이 오케이 그물수 있으면 캐치 캐치하면 바로 캐치해 줘. 어캐이트 간다 캐이트 간다 캐이트 간다. 아니야 아니야 빠다 컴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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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컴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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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, 요 파프 도시. 가자 가자 가자. 이 샬록 캐요 가드론 준비해 주세요. 요거 샬록 캐요 샬록 캐요 웨이. 네 이어져 스웨이져 스웨이 샬록 캐요 이 가드론 더 프론트 가드론 더 프론트. 가드론 더 프론트. 가드론 더 프론트. 샤이 어디 있어? 요 가드론 더 프론트 요, 요 페이크 한번 썼어요. 오케이. Okay. 아 이거 페이크일 수도 있어 웨이. 아 썼어요 떴어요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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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밤이 있는지 몰라 손. 하나 더 온다 하나 더 온다 나이스 아무튼 체킹 안 됐어 네 나이스 페이크 온도 게이5 4 3 2 1 온도 게 컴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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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 요, 컴백 컴백 곧 들어와요 곧 들어와요 컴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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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쉐이프 있는 거 같대 음. 요 애너미 쉐이프 풀 비켜 풀 오케이 요 가드로 온도 컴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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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 요 두넛 스테업 두넛 스텝업 just just 가드케이가드 first 가드 i 우리 인사이드 가드모 잡아 님들 TPS들 요 인사이드 w 인사이드 QW 가드 first w a i 가드 f i r s 저 샬록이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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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케가드 f i r s 엄마님 조심 샬로 주심가드 f i r s 샬로 스텝업한다어요 샬록이요 샬록이요 에너미 스텝업가드 first 오케이 요 디팅 슬로 야 샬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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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샬록이요 나냥돌 수도 있어, mother, 있어 어 하나 더 있어 요 d p s 레 d p s 디온더 게이트 요 DPS 퍼포션레디 애쉬 애쉬 나이스 요 DPS 퍼포션레디 미스 퍼포션레디 온도 게이 Five Four Three t 온더 게이 온더 게이 온더 게이 트어 컴백, 컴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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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 샬록해요 샬록해요 슬로리 스매싱 슬로리 스매싱 문제 없 오케이 컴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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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턴 없어 요 드나스테버 드나스테버 웨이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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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이드 w 이드 KW 차이 차이 불었다 야 나도 지금 지은 중 나도 지은 중에스스 얘네 게이트 보겠다 얘네 게이트 볼 수도 다컴 사우스 스프레드 컴 사우스 스프레드 컴 사우스 스프레드 맥템 한 분이 여기 온다 온야 어슬은 그 게이트로 게이트로 팩 써봐 쓰리 투원 나이스 요요요 더 게이트 파이브 투울 더게이더게이 우드룸 커핑 시든 파프션 푸시됨 얘네 리그 올 거야. 아차좀 좀이야. 나 잠깐 조심해 스매시 넣게. 얘는 우드룸도 가자. 아, 끊았어. 파이트. 아, 나 파이트 나턴. 스텝업 스텝업. 여기서 샤록 샤록. 야, 스텝업 스텝업 한다. 야, 야, 야. 프로토 프로 다 프로 다 들어. 에 인사이트 QW 인사이트 QW 인사이트 QW 인사이트 QW 인사이트 QW. 킬다 킬다 놓을 나이스. 컴백. 여 오케이 오케이, 웨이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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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웨이트. i t w a 아직, 좀 어, 좀 어, 아직, 아니야, 아직, 아직, 아직 아니야. 왜 t h i n g D-Thing, little bit s 조심하고, 조크 개 조심해야지, 님들. 슬로우 스 l y 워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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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 n g w a l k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워킹 우리, 조크 살로 볼 거야. 여, 온도 o 로이 Five, f 컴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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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컴컴컴컴컴컴 d 컴 c 스컴컴스스컴 k 스 o m 스스 a 컴 k 스스스 e back. c 스 m e b 드 c 스 come b a c 이 Come back, come back. Come back, c o m 이 back. Come b a c 이 Come b c k c o b c 기야 o 마비 back. Come back. 워 o m e back. 드 o m e back. c o 이 e back. c o m 야 b a 이 k Come back. c o m 드 back. c o m 인사이 c k Come back. c o m 스 back. Come back. Come b a oh o 인사트 W 어, 서로 매칭이 있어요 서로 두요 오케이 오케이 콤 콤스 노리 워킹 루시스 워킹 루시스 필터 가드 퍼스트예요 필터 가드 퍼스트 필터 가드 퍼스트 인사트 W 필터 가드 퍼스트 님들 스프레드 요요 웨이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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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스프레드 프레스 프레드 인에 푸셔 오케이 웨이트 인사트 W 디팅 블레이드임 인사트 W 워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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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놓을 수 있어요 워킹 놓을 수 있어요 워킹 놓을 수 있어요 워킹 놓을 수 있어요 샤록이요 얘남 거의 있어요 워킹 놓을 수 있어요 요 목킹 놓을 수 있어요 목킹 놓을 수 있어요